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BMW의 530i입니다. BMW 5 시리즈는 벤츠 E클래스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수입차인데요. 진짜 사심을 담아서 말해보면 제가 원하는 걸 전부 다 가진 차였습니다. 따옹! <laughs> 아무튼 7세대 5 시리즈는 올해 10월 8세대로 풀체인지가 되는데요. 풀체인지 전에 뭐다? 끝물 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7세대 5 시리즈의 가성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 판매 중인 5 시리즈에는 총 9개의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530i xDrive M 스포츠인데요. 최상위 모델인 M550i는 고성능이니까 일상용으로는 530i가 가장 상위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20i와 530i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사륜의 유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 시리즈는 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겨울에 윈터 타이어가 권장되는데요. 530i는 4륜구동인 xDrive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행 안정성이 보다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4륜구동이 좋기는 하지만 주력인 52 시리즈에 비하면 보통 1, 2천만 원 정도 비싸기 때문에 프로모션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5 시리즈는 4월 기준 평균 10%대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력 모델인 520i는 약 700, 530i는 약 1000만 원 가까이 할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3 시리즈 사려다 5 시리즈 가는 수입차판 그돈씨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부터도 520i에서 530i로 넘어가 볼까 하는 고민이 됩니다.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수입차는 나오자마자 사면 제값, 기다렸다 사면 할인이라는 공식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BMW 5 시리즈는 올해 10월 풀체인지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해볼 만한 게 구형인 F바디가 현행 G바디로 넘어올 때 했었던 특급 프로모션 사례인데요. 당시 F바디 5 시리즈는 단종 직전인 2016년 말에 1000만 원 이상의 할인과 함께 1+1 프로모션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리스로 구매하게 되면 동일 조건으로 1년 뒤에 신형 5 시리즈로 바꿔주는 거였어요. 따라서 신형 5 시리즈가 공개되기 직전인 8, 9월에 뭔가 파격적인 프로모션이 있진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5 시리즈 풀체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를 토대로 예상을 해보면 일단 5 시리즈 풀체인지의 공개 시기는 올해 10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테스트 중인 8세대 5 시리즈가 포착이 된 적도 있어요. 따라서 아마 공개가 되자마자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8세대 5 시리즈는 6년 만에 나오는 신차인 만큼 차체 사이즈가 더 커질 전망입니다. 플랫폼은 기존 클레어 플랫폼의 개선형이 적용이 될 것 같고요. 덕분에 5 시리즈 최초로 전장이 5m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전폭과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실내 공간도 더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대신 늘어난 차체에 따른 주행성 유지를 위해서 전고는 살짝 줄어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 헤드룸의 손실이 있을 것 같아요. 옵션 면에서는 당연히 최신 BMW 옵션인 iDrive 8과 14.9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터치식 steering wheel과 toggle 타입의 기어레버 등이 들어간다는 의견도 있어요. powertrain의 경우 5 시리즈 최초로 전동화 모델이 도입된다고 하는데요. 이름은 i5. 알려진 스펙으로는 dual 모터 방식의 내연기관 환산 시 650마력, 120kW 배터리 탑재로 주행 가능 거리는 500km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전반적인 기본 모델들에게도 48V mild hybrid가 적용이 되면서 10%에서 15% 정도의 연비 개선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벤츠와 아우디도 곧 full change를 합니다. A6의 경우 올해 말 내년 초로 예상되고 있고요. E클래스 full change의 경우에는 이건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위쪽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벤츠, 아우디는 뭐가 없냐? 물론 있습니다. 특히 벤츠 E350은 1,200만 원이나 할인이 돼서 앞자리가 바뀌고요. 아우디 A6 콰트로 프리미엄도 1,000만 원 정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entry 모델 기준으로 보면 BMW, 아우디, 벤츠 순으로 비싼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작년까진 E클래스가 1위였지만 올해 들어선 5 시리즈가 1위 중인데요. 참고로 벤비아 3사의 판매량을 합쳐보면 그랜저 1년치의 판매량과 맞먹습니다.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우리나라도 수입차 시장이 상당히 커진 것 같아요. 물론 차란 게 가격이 전부는 아닙니다. 스펙도 중요한데요. 일단 전장과 전고, 휠베이스에서는 5 시리즈가 가장 큽니다. 전폭은 A6가 가장 긴데요. 대신 휠베이스가 짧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크기, 공간 면에선 5 시리즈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조수석을 최대로 밀었을 때의 legroom은 주먹 4개 반, 헤드룸은 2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powertrain은 시승차인 530i xDrive에 맞춰서 E350 4MATIC, A6 콰트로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세대 모두 2.0 터보 엔진이 들어가요. 대신 마력과 토크는 E350이 299마력에 40.8 토크로 530i나 A6보다 좀 더 좋습니다. 다만 성능이 좋으면 그만큼 기름도 많이 먹습니다. E350은 세대 중에서 연비가 가장 떨어지는데요. 반대로 마력 토크가 가장 낮은 530i의 경우 리터당 11km로 연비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530i는 E350 대비 연간 유류비를 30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는데요. A6 콰트로와는 8만 원 차이가 납니다. 요 정도면 연비 때문에 고민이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주유소를 두세 번 정도 덜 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세금과 보험료는 거의 동일한 수준이지만 보증기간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엔진 및 동력계통 주요 부품의 보증기간은 5 시리즈가 3년 6만, E클래스는 3년 10만, A6는 5년 15만입니다. 5 시리즈가 동력계통 보증이 조금 짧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보증 연장 프로그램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 따라서 결론적으로 오래 타실 계획이거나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아우디가 좀 더 좋다고 느껴집니다. 시승을 나가기 전에 하나만 더! 수입차는 중고 감가 또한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데요. 엔카 기준으로 5 시리즈의 중고 시세를 보면 신차 대비 520i는 60%, 523D는 61%, 530i는 63%입니다.
520i 기준으로 1년에 평균 13% 정도 감가가 이루어지는 건데요. 반대로 말하면 신차를 사셨을 때 내가 낸 돈에서 1년에 13%씩 시세가 떨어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승을 나가볼게요. 고! 짠! 530i를 타고 도로에 나왔습니다. 현재 이 차량에는 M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승차감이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현재 컴포트 모드로 주행 중이고요. 가속력도 고급스럽고 급 엑셀링만 하지 않는다면 엔진 소음 진동도 조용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속감과 승차감 위주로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속감입니다. 530i는 M을 제외하면 현행 5 시리즈 중에서 가장 힘이 좋은 모델입니다. 같은 B46 엔진이 들어간 520보다 힘이 더 파워풀한데요. 일단 520i 같은 경우는 detune된 엔진이다 보니까 초고속 영역에 한 방이 크게 와닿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530i를 타고 풀악셀을 밟아보면서 다시 한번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시속 55km에서 풀악셀! 얍! 오! 오! 펀치감이, 와, 방금 레드 존까지 갔습니다. 6500rpm에서 변속이 되면서 그 다음 단수부터는 6000rpm, 5000rpm, 4000rpm 이렇게 점점 RPM이 떨어지면서 단수를 확 높게 쓰는데요. 530i 같은 경우는 엔진 최대 회전수가 7000rpm까지 있습니다. 보통의 가솔린차 같은 경우는 8000rpm까지 있고 디젤차 같은 경우는 6000rpm까지 있는데요. 530i는 7000rpm, 그러니까 일반적인 가솔린 차들보다 엔진 회전수를 덜 쓴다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엔진 회전수를 덜 쓰게 되면은 뭔가 좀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풀악셀을 밟았을 때 최대 토크가 일상 영역에서부터 바로바로 터지는 타입이라서 그런지 뭐 RPM 최대 회전수하고 상관없이 정말 잘 나갑니다. <laughs> 지금 엑셀을 밟고 4500rpm에서 지금 변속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upshift가 됐을 때 지금 다시 또 밟아볼게요. 지금 또 변속이 되었습니다. Upshift 될 때의 느낌이 뭔가 이 듀얼 클러치, 그러니까 DCT처럼 약간의 다단화가 느껴지면서 운전의 맛이 좀 더 진해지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 토크 컨버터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고급스러운 가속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변속기인데요. 약간의 이런 다단화 맛을 주면서 오히려 저는 괜찮다라고 느껴집니다. 컴포트 모드로 바꾸고 한번 밟아볼게요. 컴포트 모드에서 밟았을 때에는 한눈에 봐도 이 사운드로 뭔가 좀 색채감이 다르죠. 컴포트 모드에서도 물론 잘 나갑니다. 지금 굉장히 잘 나가요. 근데 이 발진 가속력이라고 하죠. 엑셀을 먼저 밟았을 때 차가 얼만큼 팡팡 튀어나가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 차가 잘 달린다, 잘 안 달린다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컴포트 모드에서는 조금 부드러운 가속감을 구현해주다 보니까 약간 뭔가 부족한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조금만 밟아도 이 발진 가속성이 막 팡팡 와요. 530i는 520i하고 다르게 스포츠 변속기가 들어가 있다고 카탈로그에 나와 있습니다. 스포츠 변속기 같은 경우는 일반 변속기하고 비교했을 때 이 기어비가 조금 다르고요. 또 이제 감속비라고 하죠. 감속비가 조금씩 다릅니다. 쉽게 얘기를 하자면 같은 회전수로 돌았을 때 이 530i에 들어가 있는 스포츠 변속기는 바퀴를 덜 굴려도 똑같은 힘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520i도 시승을 해봤거든요. 근데 520i 같은 경우는 뭔가 BMW 하면은 막 스포티한 주행감 이런 거를 기대하기 마련인데 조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가속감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당황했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530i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일상 데일리 카로 타기에는 약간 성능이 좋은 모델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 가속감에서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만 밟아도 바로바로 이렇게 즉각 토크감이 나타나고, 물론 이게 가솔린 차긴 하지만 디젤차를 탄 것처럼 펀치감이 진짜 좋습니다. 그 연비도 지금 막 달렸는데 19.7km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530i에 들어가 있는 B46 엔진 같은 경우는 효율성도 챙기면서 성능도 좋은 정말 잘 만들어진 엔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승차감입니다. 현재 컴포트 모드로 주행 중인데요. 일단 이 530M 스포츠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M 전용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이거를 선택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럭셔리 모델인데요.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좀 더 안락하고 폭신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520i를 탔을 때 럭셔리 모델이라 가지고 뭔가 가속감도 좀 부드럽고 고급스러운데 승차감도 생각보다 단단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나이가 드신 분들도 편안하게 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530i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지금 컴포트 모드거든요. 컴포트 모드인데도 일반적인 준대형 세단에 비해서는 살짝 탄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국산 준대형 세단 하면 이제 그랜저가 가장 잘 팔리기 때문에 그랜저랑 비교를 해볼게요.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 물론 이제 7세대로 넘어오면서 약간 단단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지만 신형 그랜저하고 비교했을 때 530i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탄탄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요 정도도 그냥 뭐 편안하다라고 느낄 수준이긴 하지만 뭔가 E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폭신한 승차감 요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살짝 딱딱할 수도 있겠다 싶은 그 정도의 승차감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잘 포장이 된 도로거든요. 잘 포장된 도로에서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하신다면 정말 부드럽습니다. 뭐 노면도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지금 19인치 사양이 들어간 모델인데요. 19인치가 들어가도 크게 뭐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크랙.
방금 크랙이 있는 도로를 지나갔는데요. 이런 충격 감쇄 같은 것들이 운전자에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뭔가 이 서스펜션하고 댐퍼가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충격 감쇄를 잘 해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M 서스펜션의 진가를 느껴보기 위해서 스포츠 모드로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엔진 구동계 외에도 이런 서스펜션이라든지 승차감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여기서 살짝 가속을 해보면은 확실히 컴포트 모드로 가속을 했을 때랑 뭔가 좀 안정감이 다르다라고 느껴집니다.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진 않지만 에어서스가 살짝 상승한 것처럼 약간 폭신폭신한 충격 감쇄를 좀 디테일하게 잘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요. 지금 스포츠 모드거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약간 전고가 낮아지는 것처럼 하체가 이 움직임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굽이진 도로를 다녔을 때 이 좌우의 움직임이 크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이 스포츠 모드로 다녔을 때 안정감이 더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530i를 시승해 보았습니다. 5 시리즈의 에어백은 8개이고요. 충돌 테스트는 KNCAP에서 99.1점으로 1등급, 미국 IIHS에서는 헤드라이트를 제외하고 전 부분 G를 기록해서 Top Safety Pick Plus를 받았습니다. 리콜 소식은 디젤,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의 내부 냉각수 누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솔레노이드 불량, 가솔린은 서모스탯 불량에 따른 무상 수리와 리콜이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시의 선택, BMW 530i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laughs> 살 거예요! <laughs> 많이 팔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BMW 5 시리즈는 밸런스와 완성도 모두 총점이 높은데요. 특히 드라이브 모드 간의 성향 차이가 큰 편이라서 컴포트에서는 편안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화끈했습니다. 하지만 E클이 조금 더 편해요. <laughs> 승차감은 E클래스 대비 조금 딱딱합니다. 폭신한 타입을 좋아하신다면 E클래스가 더 좋아요. 근데 저는 차쟁이라서 그런지 운전의 맛이 있는 5 시리즈가 조금 더 끌리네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